이거 혹시 퀴즈 푸는 건가? 아, 그럴 가능성이 있어. 퀴즈를 푸는 건데 지금 언어가 깨져서 안 나오는 거라면은 막 지금 별거로 깨져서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지금 문제가 있지. 아까 1번은 들어갔을 때는 이런 게 안 나왔는데 두 번 들어가니까 이게 나온다는 것은, 그렇다면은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자, 1번 문항은 답이 1번이고 2번 문항은 겁나기네, 문제가 또. 이거 어쩔 수 없다. 왔다. 자, 편집을 좀 했습니다. 편집을 좀 했어요. 노가다를 좀 했기 때문에 하나씩 다 들어가 보는 방법으로. 문제가 총 3개더라고요. 그래서 틀리면 처음부터기 때문에 와, 시간이 좀 걸렸는데, 자, 보스겠죠? 아니네. 스테이지가 더 있네. 뭐지? 생각보다 긴데 뭐지? 난 단편으로 할 생각이었는데 뭐지? 게다가 꽤 어려운데 갑자기. 아, 그 퀴즈 구간은 너무 풀 수 있는 문제였을까나? 아까 보니까 더하기 같은 게 나와 있는 걸 보니까 무슨 그 언어는 깨져 있어가지고 100으로 나오는데요. 수식 같은 거는 제대로 나와가지고 무슨 계산식 같은 거 같았는데 아마 쉬운 문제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생각해보면. 아, 2부가 평범하게 나오네. 아, 이 노래는 힘이 솟아나는 노래잖아. 좋았어, 힘내자.
헛! 오케이. 헛. <laughs> 저 좁은 곳을 넘어왔도다. 아, 이건 뭐야? 탕탕. 아응? 다른 건 몰라도 BGM 좋네, 대체로. 좋은 BGM일수록 저작권이 걱정되긴 하지만. 아! 이연발 가신가? 이거 설마. 아, 치타. 저긴 어떻게 가지? 점프를 누적해뒀다가. 아, 지금이 아니야. 일단 헛! 그렇지. 헛! 그렇지가 아니야. 쑥 들어가서 쑥 들어가고 쑥 들어가서 점 톡톡. 그렇지. 와우. EBS 좋아하네 되게. 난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오케이. 와우. 오케이. EV EV EV. 아우. 아, 세이브가 없다니. 와, 이런.
오케이. 뭐야, 왜 또 이곳으로 왔어? 뭔데? 뭐 또 싸워? 뭐 엑스트라 같은 느낌이야? 알았어, 해보자. 뭔지 모르겠지만 해보자. 와, 힘 미치겠네. 나 이제 힘들어. 생각보다 너무 길어. 어? 없네. 뭐 어쨌든 <laughs> 됐다. 어렵다. 아, 얘도 보스네요. 아, 강화판 보스들이 나오나 보다. 그러면 세 번째 보스 야바이 하겠는데? 기본도 어려운데 세 번째 보스는. 얘는 그나마 할만한데? 하, 됐다. 얘는 그나마 할만했다. 세 번째 보스. 만약 똑같다면은 진짜 야바이 한데. 와, 가시관으로서 다음엔 당연히 죽는 걸 거고, 씨. 이런 샤바랑.
아, 죄송합니다. 말수가 너무 줄어가지고. 근데 1스테이지 보스부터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3스테이지 보스는 클리어하고 때까지 컷을 할까? 가자. 됐다. 가시 사라졌어. 아! 에바지. 솔직히 에바 아니야. 와라. 빨리 와라. 오케이. 다음은 뭔데? 끝장을 보자고. 아, 클리어야? Thank you for playing. 와리마시타. I wanna collect the candy 대시다. 뭐, 할로윈. 잠깐만 있어봐. 할로윈이랑 뭔 관계가 있는데? 어? 도대체 뭔 관계가 있는데?
그런 건 모르겠고 클리어 심하시다. 예. 힘들었네. 생각보다 힘들었네. 어렵네. 보스가 어려웠네요. 보스가 조금 마지막에 예. 자, 뭐 어찌됐건, 예, I wanna collect the candy 였고요. 조금 뭐 글쎄요, 아이오너 타이틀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작자분들이 나름 세 분이신 것 같네요. 세 분, 네 분이신 것 같은데 각자 제작한 스테이지를 맞춰서 제작한 거니까 하셨을 테니까 의미가 있겠죠, 나름. 제가 파악을 못한 거겠죠. 어쨌든 재밌는 아이오너였습니다. 보스가 약간 어려웠던 거 빼고는 그분이 조금 힘들었어요, 후반부에. 어쨌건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예, 재밌는 아이오너였어요. 그럼 예, 또 다음에 다른 아이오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푸름이었습니다. 얍!